자, 9강 2번 풀어드리겠습니다. 현대 세상은요. modern 하면 이제 현대의, 근대 뭐 이 말입니다. 반대말 하나 적어줄까? ancient죠. 그렇죠? 옛날에. Ancient. 응? 아, 현대 세상은요, 입니다. 음? 이 보니까 뭐 이거 보는 여기까지 이렇게 쫙 가 있고, 예? 이거 보니까 또 이거 so that 구문이네. 예? 이해돼? 응. 그러니까 so interconnected, 너무나 서로 간에 연결되어져 있고 그리고 constantly, 늘 항상 똑같이 plugged in 하면은요, 플러그 꽂혀갖고 연결돼 있는 이런 말이거든요. 그러니까 현대 세상은 너무 서로 간에 연결돼 있고 또 플러그로 또 연결돼 있고 하기 때문에 that, 그래서 finding, 찾아내는 것은 주어죠. 4번. 뭐를요? The time and space, 시간과 공간을 찾아내는 거. 응? 그게 뭐 할 수 있는? To think, 생각할 수 있는. 그 생각할 수 있는 시공간을 찾는 게 뭐일 수 있다? Can be difficult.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. 음? However, 아 근데, 응? 육각형으로 할게요. 근데 without, 뭐뭐가 없다면, 그렇죠? Without freedom, 자유가 없다면, 음? 뭐로부터의 자유? From the influence and distractions of the world. 뭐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, 이렇게 한 다음에, 그 다음 뭐다? 이 전체를 이렇게. 어? 즉, 세상의, 어? 세상의 영향력, 그리고 distraction, 주의를 산만하게 함, 이런 말입니다. 주의 산만. 아, 그 영향력과 주의 산만으로부터의 freedom, 그 자유가 없다면, 그렇다면 it is, 딱 보니까 뭐 가주어죠. It is virtually, 그 사실상. 그 virtually 하면 사실상, 실제로 이런 뜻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가상적으로다 이런 뜻도 가능합니다. 정반대되는 두 가지 뜻을 다 가지고 있어요. 문맥으로 잘 파악해야 돼요. 사실상 impossible, 불가능할 수가 있다. 뭐 하는 게 진주어죠. Develop, 점점 키워내는 거, 발전시키는 거. 이 reasoned만 있어도요, 좀 뭔가 이제 논리정연한이란 뜻이거든요. well reasoned 하면 논리정연한입니다. 8번 형태의 형용사죠. 논리정연한 의견을, 응? To develop의 목적어, 아니면 생각을, 그리고 values, 가치관을 개발할 수 없다. 이 딱 봐도 이제 이게 빈칸 추론 문제인데 어디를 빈칸으로 해야지 이제 뭐 어차피 얘기를 해드리겠지만 글 전체 내용을 보면은요. 글 전체 내용을 보면은요. 우리가 맨날 연결돼 있고 남하고 맨날 주구장창 떠들고 카톡으로 연결돼 있고 뭐 심심하면 페북 들어가서 막 페북이나 갖고 뭐 자유로운 연애 중 뭐 이지랄 떠는 거나 보고 있고 이런데 그러지 말고 혼자 있으면 응? 마치 이제 장첸이 혼자야 하니까 싱글이야라고 하는 그런 것처럼 혼자 있으면 거기서 이제 힘이 나온다라는 걸 얘기한다는 걸 여기까지만 읽어도 이제 선수들은 알 수 있죠. 하지만 우리는 아직 그 정도는 아니니까 계속 한번 봐볼게요. 자, history 역사는 shows 보여줍니다. A lot of 많은이죠, 많은. 많은 예들을 보여줍니다. 예, 무엇에 의해? 이 transcend란 동사가 있거든요. 예, 초월해버린다는 뜻입니다. 확 넘어버린다는 뜻이거든요. 예, transcendent 하면은요, 초월적인이란 뜻이에요. 그래서 역사는 그 예를 보여준다. 그 초월적인 힘의 예를 보여준다. 무엇에 의해? 원래 빈칸이었습니다. Solitude. 이 봐. 아까 내가 말했잖아. 혼자야. 싱글이야. 싱글하고 솔로하고요. Solitude. 고독이거든요. 고독. 고독. 고독의 그 초월적인 힘을 역사의 예가 보여준답니다. 이 고독을 추론하라고 했던 게 원래 69페이지에 있던 그 문제였습니다. 자, 다윈은요. 다윈은요. 뭐 했다? Took a long walks. 아니, 산책을 했어요. 긴 산책을 했죠. 누구 없이. Without company. 이거 회사 아니야. 어? 물론 회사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요. 동행이란 뜻입니다. 동행. 함께 하는 사람 없이, 함께 하는 사람 없이 혼자 막 이렇게 산책을 했어요. And firmly. 그리고 단호하게, 응? 단호하게 뭐 했다? Turn down. 거절했습니다. 뭘 거절했죠? Dinner party invitations. 저녁 식사 파티 초대. 이거 거절했어요. Moses. 이 모세입니다. 성경에 나오는. 그 왜 홍해를 반으로 갈라버린 남자 있죠. 그 모세는 spent. 썼습니다. Time alone. 시간을 혼자 썼어요. 어디서? In the desert. 사막에서. 이 젊을 적에 이제 모세가 사람을 실수로 이제 너무 이제 가혹하게 하니까, 아, 이거 보세요. 너무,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, 이거? 아니, 사람이 지금 짐을 못 나르잖아. 뭔데? 아, 물러나? 하다가 사람을 실수로 밀어서 죽여요. 그 다음에 사막 가가지고 노인돼서 돌아오거든요. 뭐, 아무튼. 아, Jesus. 무슨 뭐, 성경책 특집입니까? Jesus. 그야말로, 이 모세는 이제 앞쪽에 나오는 조연이라면 이 주인공이죠. 예수는 뭐 했다? Wandered.
정처 없이 헤맸습니다. 어디를요? Wilderness. 광야. 황무지를 헤맸습니다. 종교 바꿨네, 이제. 모하메드는, 예? 이슬람교로 옮겼어요. 이 모하메드는요, sat, 앉아 있었죠. 어디 안에? In the cave. 바로 동굴 안에 앉아 있었습니다. 자, Buddha. 부처님은 went, 갔습니다. 어디로? To the mountain top. 산 꼭대기로 갔습니다. 응? 아, find. 참고로 이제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뭐 종교에 따르면 뭐 돌아가셨다가 이제 뭐 부활했다고 하고 모하메드는요, 아, 그 뱀에 물려서 죽습니다. 아, 뭐 그러니까 누구더라, 뭐 누가 아 저거 이제 신통력이 있나 없나 한번 보자, 신의 대리인이라는데 하고 이제 뱀을 풀어갖고 뱀에 물렸나 아니면 뭐 독약을 마셨나 해가지고 가십니다. 아시다시피 이제 석가모니 부처께서는 열반을 드신 거죠. 아무튼 find, 찾아, 명령문이죠. 찾아, 찾아. Your own mountaintop. 너 자신의 산 꼭대기를 찾아라. 그리고 뭐해라? And don't come down. 내려오지 마. 내려오지 마. 어? 부정명령문이죠? 부정명령문입니다. 내려오지 마. 뭐 없이. Your own thoughts. 너만의 생각, opinions. 너만의 의견, values. 너만의 가치관을 가지지 않은 채로 그렇게는 내려오지 마. 수고 많으셨습니다.